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오, 뭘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 차려주셨어요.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저염장아찌 삼 종 세트를 판매하려고 준비해 왔습니다.
어, 근데 좀 이 재료들이 특이한 것 같아요.
그렇죠?
예, 예.
네, 요거는 차요테, 요거는 할라피뇨.
어,
요게 이제 외국에서 재배하던 채소인데요.
네.
요즘은 국내에서 모두 생산되는 제품입니다. 채소입니다.
그렇군요. 이 세 가지나 준비해 주셨는데 좀 할인도 해주시나요?
네네. 아유, 당근이죠.
<laughs> 네.
원래는 원가 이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삼 종 세트에 딱 이만 원. 네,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
이야, 그렇군요. 아, 이게 또 맛을 또 이게 안 볼 수가 없거든요.
네.
맛 좀 보겠습니다.
네.
자, 아유. 자, 요게, 요게 준비해 주신 요게 어떤 장아찌죠?
차요테 장아찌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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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아삭해라. 그리고 저염 장아찌라서 그런지, 음, 짜지도 않고 딱 맞습니다.
네.
음. 야, 이게 맛도 좋고, 예, 몸에도 좋은 이 저염 장아찌 삼 종 세트 안동 한상으로 인정입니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음. 그리고요, 이런 고소한 냄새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뭘 정성스럽게